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레빗이에요. 제가요 이번에 소녀나라에서 그걸 시켰다 했잖아요. 그 티를. 그게 왔지롱. 이건 지금 열어봐서 뜯겨져 있는 상태고요. 안에 내용물 다 뺐거든요. 택배 왔다라고 써져 있고 여기 소녀나라라고 써져 있어요. 노란색. 예쁘죠? 그 다음에 사은품으로는 이렇게 종합 왕사탕 두 개랑 그 다음에 소녀나라 써져 있는 고무줄이 이렇게 세 개가 왔는데, 제가요 문제점이 생긴 게요, 거기서 원래 사은품으로 장미 볼펜이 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세 개가 왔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그래서 제가 그래가지고 그걸 지금 엄마가 문의하고 있어요. 일단은 온 옷에는 아씨 아주 이쁜 소녀나라가 적혀져 있는 포인트 데님 배색티 아이보리 프리 사이즈가 왔어요. 이거를 한번 까볼게요. 너무 행복해. 어머. 우와. 이런 거네. 어머, 어머. 이거 좀 큰가? 오, 정말 배색티다. 이 화면에 옷이 다 들어가지 않아서 바닥으로 이동했거든요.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배색티가 왔거든요. 얘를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내 스타일이야. 딱 내 스타일인데 많이 크다. 커, 커. 왜 이리 크니? 너 왜 이리 커? 어허. 보이세요? 이쁘죠? 굉장히, 굉장히 이쁜 형태인데 팔 부위는 원래 작은 게 그게 팔 부위가 작은 게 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팔목까지 오라고? 시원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봄 되니까 여기 보시면 스파라서 또 재질이 한참 부드러우니까 뭐 그러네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렇게 번개 맨투맨. 어머 어머, 내가 이거 설명을 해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슈놀라 써져 있고 번개 맨투맨 그레이색을 제가 샀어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근데 너무 급해. 맞아, 이거야. 맨투맨. 맞아, 내가 그거 가지고 싶었던. <gasps> 우와, 우와, 진짜, 와, 대박, 대박 사건. 와, 와, 너무 좋다. 보이세요? 근데 이게 프리 사이즈인데도 좀 크네. 가을인가? 어쨌든 진짜 이쁘지 않아요? <gasps> 그레이 색상인데 이렇게 번개가 있고 여기 눈이 귀엽고 이것도 귀엽고 이 수염도 있고 A, H 있는데 뭔가요 이게? 어쨌든 너무 이쁘지 않아요? 디자인이 네, 이런 걸 원했어요. 이 맨투맨이 이게 또 이게 팔이 이렇게 쫙 달라붙지 않고 이렇게 쫀쫀하게 늘어나요. 힘을 안 줘도. 밑에도 똑같이 이렇게 쫀쫀하게 쫀쫀하게 늘어나거든요. 뭐 발로 해버렸어. 어머, 이거 너무 부드럽다. 고무줄 재질이. 소녀나라. 자, 오늘은요, 이 택배 왔다의 소녀나라에서 보낸 옷을 개봉해봤는데 다음에도 또 시킬 거예요. 너무 이뻐서 디자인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지금까지 블루레빗이었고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